우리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당신을 나타내실 때 그때 쓰는 단어가 임재, 영어로는 presence라고 합니다. 어떤 이에게는 지성으로, 어떤 이에게는 감성으로, 느낌으로, 어떤 이에게는 오감으로, 또 지각으로. 우리 주님의 임재 앞에선 우리 각자의 경험들은 합리적인 언어로 객관화해서 기술한다는 것 자체가 넌센스입니다. 대체 그분의 임재 안에는 어떤 힘이 있길래 그분의 찬란함 앞에서 우리의 눈이 열리고 가슴이 뛰기 시작하고 우리 안에 영광의 빛, 생명의 빛이 들어와 그분을 향한 경외와 경의가 살아나는데, 세상에서 찬란하게 생각해왔던 것들, 돈, 명예, 권력, 지식, 뼈를 갈아 넣으면서까지도 거머쥐려고 했던 이것들이 질적으로 다른 찬란함 앞에서 실상이 드러나는 거예요. 주님의 임재 앞에서는 달라져요. 우리의 태도가 달라지고 우리의 시야가 달라지고 우리의 삶의 목표도 달라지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서 날카롭고 사나워진 마음도 풀어지고 불편하고 답답해하고 더는 못 견디겠다 처져 있는 우리가 그분 품에선 다시 일어나고, 왜요? 그분의 사랑의 임재 아래 있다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휘어잡기 때문이에요. 그에게 어떤 잘못이 있든 그가 어떤 무리를 일으켰든 아버지의 자녀로 머물 수 있는 곳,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평판에 흠이 가고 모욕을 당해도 그를 먼저 보호하시는 방패 같은 우리 하나님이 계신 곳, 바로 거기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의 임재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자신의 불의와 허물을 씻어내요. 그리고 더 선한 사람이 되어가기를 소망하는 것이요. 우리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화와 은혜를 주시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순전하게 선 자에게 또 무엇을 주십니까? 좋은 것을 주시는데 그 좋은 것이 무엇인가? 성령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임재 앞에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을 서로에게 일러줍니다. 그의 작고 사소한 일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서로 복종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누군가에게 복종하는 게 아니라 서로 간에 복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예배를 받으시는 이 자리에 임재하신 우리 하나님을 감지하게 하는 거예요. 매일 아침에 내 속사람의 고백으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세요. 찬양을 올려드리세요. 매일 자기 전에 하루 일상을 되짚어 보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세요. 매일매일 함께하는 가족들, 특별히 내 아내, 또 내 아들, 내 딸, 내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직장에서 만나는 내 동료들 존귀히 여기세요. 여러분, 그러다 보면 우리의 일상마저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구나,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일상이구나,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겁니다.